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최석태입니다. 여러분, 이천십구 년 오월 이일 오늘 날씨가 정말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저는 실내 스튜디오에서 벗어나서 이렇게 야외에서 여러분과 만나게 됐습니다. 오월의 하늘은 푸르고 그리고 바람은 감미롭습니다. 미풍이 제 머리카락을 휘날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좋은 날이지만 여러분께 슬프고 가슴 답답한 이야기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열두 살 난 여중생 죽음에 관한 것입니다. 이 여중생은 바로 친어머니와 그리고 어붓 아버지에 의해서 죽임을 당했습니다. 실제 열두 살이라고 하면 가정에서 부모들로부터 정말 사랑을 받는 그런 나이입니다. 그런데 왜 이 소녀는 이렇게 꽃봉오리도 채 피워보지도 못하고 죽음을 맞게 됐을까요? 이 사연을 한번 제가 이야기해 드리겠습니다. 이 소녀의 부모들은 이혼을 했습니다. 친아버지는 전남 목포에 살고 그리고 친어머니와 어붓아버지는 광주에 살고 있습니다. 이 소녀 처음에 친부모 밑에서 살았습니다. 그런데 자기 친아버지의 학대가 너무 심했습니다. 그래서 이 소녀는 구제를 요청했고 법원은 접근 금지 명령을 내렸습니다. 이천십육 년도 자기가 살기 위해서 친어머니와 의붓아버지가 사는 광주에서 광주로 옮겨가서 그렇게 살았습니다. 그런데 이게 웬일입니까? 여기서도 역시 학대가 이어졌습니다. 학대, 학대, 보통 학대였으면 이 소녀도 참을 수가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의붓아버지가 말썽이었습니다. 이 소녀에게 이상한 음란 동영상을 보내고 그리고 신체를 찍으라고 전화, 카톡으로도 연락을 하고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실제 성추행이라고 이야기하지만 실제 성폭행도 있었을 것이 의심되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이 의붓아버지 경찰에서, 경찰서 이렇게 피력을 했습니다. 성적 접촉은 있었지만 강간은 아니다. 그럼 뭡니까? 강제로 성폭행은 아니다. 이런 말을 주장하기 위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실제는 성폭행으로 보여지는 것입니다. 이 소녀 경찰에 신고를 했습니다. 자기를 좀 살려달라고. 사월 육일 날 경찰에 신고를 했는데 경찰에서 제대로 초동 대응을 못했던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런 성추행, 성문제에 관한 사실을 바로 친어머니에게 알렸던 것입니다.
여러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친어머니와 그리고 의붓아버지에 의해서 이 소녀가 죽임을 당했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경찰에서는 바로 친어머니, 경찰로서는 친어머니가 일종의 친권자이기 때문에 그렇게 이야기했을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문제가 됐습니다. 이 소식을 들은 의붓아버지는 이 소녀에게 복수를, 복수를 다짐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소녀를 살해하기로 마음을 먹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소녀, 자기 의붓아버지의 성추행을 피해서 일단 친아버지가 있는 목포 쪽으로 옮겨서 그렇게 지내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자기 친어머니와 그리고 의붓아버지가 사월 이십육일 날 목포에 갔습니다. 목포에 가서 미리 범행 준비를 한 것 같습니다. 청테이프라든지 그리고 여러 자루들 이런 등등 살해에 필요한 여러 도구를 챙기고 사월 이십칠일 날 바로 친어머니가 공중전화로 딸을 불러냈습니다. 왜 공중전화로 불러냈을까요? 이것은 휴대전화로 불러낼 경우에 표시가 나지 않습니까? 누구로부터 전화가 왔다는. 그런데 이런 흔적을 없애기 위해서 공중전화로 딸을 불러냈던 것입니다. 그리고 사월 이십칠일 날 오후, 오후 한 여섯 시 반 정도 살해를 했습니다. 어떻게 살해를 했는가 하면 바로 친어머니는 승용차 앞에 있었고 그리고 의붓아버지는 차 뒤편에서 열두 살 난 소녀를, 소녀를 질식시켜 숨지게 했습니다. 그때 바로 친어머니는 바로 앞자리에 있었습니다. 어떻게 자기 친딸이 죽는 모습을 보면서 가만히 있었을까요? 이것은 공동정범과 같은 그런 행태입니다. 그러면서 십삼 개월 난 아이를, 아이에게 젖을 주든지 이런 식으로 하면서 자기 남편, 현재 남편이죠. 남편이 친딸, 전 남편과의 사이에 난 친딸을 숨지게 하는 것을 그대로 지켜보고 있었던 것입니다. 얼마나 무서운 일입니까? 친어머니가 자기 딸이 죽는 것이, 죽는 그 순간에 말리지도 않고 그냥 지켜보고 있었다. 그리고 또 시신 유기를 하는데 이 의붓아버지가 광주 동구에 있는 느리재 터널 부근에 있는 저수지에, 저수지에 시신을 유기했습니다. 마대 포대 시신을 넣고 돌을 넣고 묶어서 저수지에 빠뜨렸습니다. 그런데 이 시신 유기를 하곤 자기 남편에게 수고했다, 욕봤다 이런 말을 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사, 사람이 할 도리가 아닙니다. 더구나 자기는 친어머니가 아닙니까? 자기 십 개월간의 상고에 의해서 낳았던 바로 자기 피덩어리입니다. 그런데 이 소녀가 죽고 또 시신을 유기하고 온 남편에게 수고했다 이런 말을 했던 것입니다. 부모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저는 이 점에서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 친어머니 나이가 서른아홉 살입니다. 그리고 무속인이라고 합니다. 이 친어머니가 아마도 자기 남편이 지금 재혼한 남편이 서른한 살이라고 합니다. 연하의 그런 남편입니다. 연하의 남편이 자기 친딸을 성추행 내지 더 심하면 성폭행을 했다는 정황이 있습니다. 어쩌면 자기 딸을 연적으로, 연적으로 생각했을 수도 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연적인 이상 제거해야 한다. 이런 마음을 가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이 소녀, 이 죽은 소녀 신변 여러 사항들을 정리해 보니까 모든 가족 사진에서 자신은 빠져 있었던 것입니다. 자기 어붓아버지, 그리고 친어머니, 그리고 십삼 개월 난 아이, 어붓 동생이죠. 이 사진만 있었을 뿐 자기는 언제나 아웃사이드였습니다. 늘 외로움을 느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자기 친아버지로부터도 학대를 당했습니다. 하도 하도 많이 두드려 패기에 접근 금지 명령까지 받았던 그런 상태였습니다. 여러분, 아무런 부모로부터 아무런 도움을 받지 못하고 이제 꽃봉오리도 채 피지 못하고 열두 살에 이렇게 이렇게 죽은 소녀의 넋이, 넋이 자기를 죽인 원수를 갚아달라고 저수지에 시신을 빠뜨렸습니다마는 이 시신이 물 위에 떠올랐던 것입니다. 바로 범행 하루 만에 떠올랐던 것입니다. 사월 이십팔일 날 시신이 떠올랐습니다. 그러니 이 범행이 밝혀진 것입니다. 그러자 어붓아버지는 일단 자수를 했습니다. 자수를 하고 자기 혼자 한 것으로 그렇게 계획을 짰지만은 모르죠. 경찰에서 자기 혼자 하는 것보다는 일종의 공범이 있으면 범행이, 범행의 죄가가 강경될 것 같은 생각이 들었지, 들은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자기 부인, 자기 부인도 공모를 하고 범행에 참가했다. 이런 사실을 이야기했고, 또한 이 친어머니, 친어머니는 처음에는 자기가 한 일이 아니다. 자기는 몰랐다.
사건이 일어났을 때 자기는 다른 곳에 있었다. 그리고 유기할 때도 몰랐다. 이렇게 이야기했지만 자기 남편이 점차 자백을 하는 것을 보고 자신도 그렇게 신경의 변화를 일으켜서 자백을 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결국 이 소녀는 바로 친어머니야 그리고 의붓아버지, 심지어는 친아버지도 잘못이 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친아버지는 왜 자기 딸을 그렇게 학대를 했을까요? 정말 엄청난 학대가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친어머니와 어부, 아버지도 마찬가지입니다. 겨울에, 겨울에 자기들만 외출하고 문을 잠그고 바깥으로 나가지 못하겠고 추운 겨울날 또 쫓아내기도 했다고 합니다. 이 소녀 갈 데가 없었습니다. 정말 자기 마음을, 자기 마음을 토로할 그런 어드바이스가 없었습니다. 경찰에도 사월 육일 날 신고를 했습니다. 구해달라고. 그런데 말씀드린 것처럼 경찰에서도 초동 대응이 좋지 않았습니다. 결국 경찰에 신고한 사월 육일 날 십 며칠입니까? 사월 육일에서 이십육일 날 숨졌으니까 얼마 되지 않아 자기 친어머니야 그리고 의붓 아버지에서 죽임을 당하고 마는 것입니다. 차라리 경찰에 신고를 하지 않았다면 자기 의붓 아버지로부터 죽임을 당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이 의붓 아버지는 자신의 성추행 사건이 드러날 것을 염려하고 또한 이 신고가 자기를 해친다고 생각했기에 복수를 하겠다는 신념에서 이 자기 의붓 자식을 목졸라 숨지게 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 과정에서 친어머니까지 개입을 했으니까 정말 기가 찬 일이 아닙니까? 우리가 도저히 상상할 수 없는 일이 광주, 목포 이 영역에서 이루어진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사회가 정말 왜 이렇게 돼가고 있습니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자기 친어머니는 서른아홉 살 무속인, 그리고 의붓아버지는 서른한 살, 여덟 살 차이가 나는 연하의 그런 남편이었습니다. 그리고 또 이런 상황이 나옵니다. 자기 어머니 무속인, 무속인인데 자기 딸에게 무속인 교육을 시키기 위해서, 그러니까 무당 교육을 시키기 위해서 학교에도 제대로 보내지 않았다는 그런, 그런 증언도 나오고 있습니다.
갈 곳 없고 또 의지할 곳 없는 어린 소녀, 바로 열두 살 난 소녀. 그런데 자기 의붓아버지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성적 접촉은 있었지만 강간은 아니다. 그러니까 자발적인 그런 성관계였다는 것을 주장하는 것 같이 보이지만 십삼 세 이하 여성에게, 여자에게 아무런 강제가 없다 하더라도 이것은 강제, 강제 의제를 하는 것입니다. 강제와 같이 보기 때문에 이 의붓아버지의 그런 주장도 아무런 효과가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사회 이래서는 안 됩니다. 특히 최근에 양 사이에, 부모 사이에 이혼이 잦습니다. 이혼이 잦고 또 이혼 후에 새로운 부모가 한 명 들어온다. 만일 새어머니 또 새아버지가 들어올 경우 이런 위기의 가정들이 정말 많다고 합니다. 최근에 이혼율이 우리나라에 급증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사회 너무 급진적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실제 이렇습니다. 이혼율 세계에서 상당히 높은 그런 경향이 있고, 또한 아시는 것처럼 결혼도 제대로 하지 않습니다. 또 여성들의 성형수술률은 세계에서 가장 높은 나라가 우리나라입니다. 외모만 존중하고 실제 가정생활의 화목함이라든지 이런 것이 무시되는 사회, 지금 각자 모두 자기 주장만 강합니다. 그래서 온전한 사회, 그리고 사회가 바라는 가정도 제대로 이루어지지 못하고 있습니다. 우리 사회 이래서는 안 됩니다. 정말 도덕 재무장 운동, 엠알에이 이런 운동이 펼쳐져야 하는 것이 아닙니까? 저는 오늘 열두 살 난 여중생 죽임 소식을 듣고 거기에 친어머니와 그리고 의붓아버지 또는 간접살인으로 친아버지까지 어느 정도 관련이 있다는 이 소식을 듣고 정말 가슴이 답답하고 그래서 속마음이 너무 아파서 이렇게 야외에 나와서 한번 하늘을 쳐다봅니다. 바람은 감미롭고 또한 햇살은 부드럽지만 이 소녀가 남긴 한마디, 여러분 제게 관심을 보여주세요. 이것 하나 제대로 캐치하지 못한 우리 사회가 너무 원망스럽습니다. 이런 시그널을 보냈는데도 이것을 제대로 받아들이지 못하는 이 사회, 이 좌파 정부의 사회가 너무 한심합니다.
오늘은 열두 살 난 여중생의 죽음에 대해서 여기에 많은 사람이 책임이 있다. 가족들이 책임이 있다. 깨진 가정에 모든 것에 악의 원인이 나타난다. 이런 내용으로 여러분께 전해드렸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날씨가 정말 좋습니다.